네, 안녕하세요. 귀농과 호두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4월 26일인데요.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제가 올해 4월 파종한 조실성 박피호두 온185 발화 상태와 그리고 이제 싹이 나오다 보면 고라니나 멧돼지, 까치 등에 의한 조류 등에 의한 피해가 있습니다. 이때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난번에 안내 드렸지만 실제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씨 파종을 한 4월 초에서 한 10일 사이에 지금 다 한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발화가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옆에 보면은 좀약인데 발화가 되면은 좀약을 하나씩 올려놓으면 지금 보시면은 지금 좀약을 제가 파종한 데서 하나씩 다 올려놓았죠. 하얀 게 좀약입니다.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고라니나 멧돼지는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좀약이 가장 작은 3.5g 짜리인데 비가 안 올 경우 최대 한 4주까지 가고요. 그러지 않고 비가 올 경우에는 한 3주 정도면 다 날아가는데 그러게 되면 한 번 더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멧돼지나 고라니는 아예 오지 않고요. 조류가 가끔씩 까치나 비둘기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방지가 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에 파종되어 있는 게 있죠. 여기에 놓았던 좀약이 지금 이곳으로 사라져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놓은 건 아니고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아마 까치가 제가 이렇게 모아놨는데 그걸 지금 팠습니다. 첫 번째 좀약을 툭 치고 나서 여기 보시면은 또 팠는데 냄새가 심하게 나니까 두세 번 이제 찍고 나서 날아갑니다. 즉 그런 경우에 이제 다시 여기 이렇게 오므려 줍니다. 흙을 다시 모아주고요. 모아주고 여기다가 좀약을 놓으면은 또 한 번 올 수도 있습니다. 오고 나서 또 요 좀약을 툭 치고 나서 두세 번 찍을 건데 그 사이에 냄새가 나니까는 날아갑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모아놨는데 좀약이 좀 멀리 있죠. 이것도 툭 쳐서 옆으로 날아간 거고요. 이럴 경우는 흙을 다시 모아주고 요 사이에다가 좀약을 놓으면 아마 안 오던지 오더라도 똑같은 일을 한 번 더 하고 다음부터 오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좀약이 제가 놓아둔 대로 그대로 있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아까 지금 제가 모아놓은 여기 두 군데만 한 두세 번 찍고 나서 간 거고요. 만약에 이거를 놓지 않으면 여러 번 찍어서 호두씨를 파먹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4월 초에 이제 얘가 고생해서 파종한 씨들이 다 날아가기 때문에 제가 작년과 재작년 해보니까 이게 가장 좋습니다. 호두 씨를 파종할 경우에는 이렇게 싹이 올라올 때 좀약을 놓게 되면 이 좀약이 한 3주에서 4주 가거든요. 그리고 이 정도 사이즈면 지금 한 3에서 4cm인데 아마 한 3주에서 4주 되면은 거의 한 7, 8cm까지 올라옵니다. 그러면은 안전하게 하려면 한 번 정도 더 좀약을 놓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호두가 이제 호두 모종이 많이 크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까치가 조류들이 오지 않고요. 다른 짐승들의 피해도 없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지금 4월 1일에서 아마 10일 사이에 지금 파종한 것 같은데요. 지금 조실성 박피호두 온185가 지금 올라오는 과정이고요. 그 과정에서 씨를 보호하기 위해서 좀약을 놓았다는 것을 안내드렸습니다. 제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